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일 절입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장이 오 규빗, 광이 오 규빗의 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고는 삼 규빗으로 하고. 아멘. 그래서 이제 출애굽기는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애굽, 이집트를 탈출했습니다. 지금 광야에 있습니다. 아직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 광야에서 이십육 장에서는 성막을 만드는 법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장에서는 이제 새로운 것이 시작됩니다. 번제단 제작법이 나옵니다. 성막은 알고 있지요? 성막은 이제 커튼으로 나눠서 성소와 지성소로 나누고, 그러니까 이제 따지고 보면은 이제 주택, 이제 집, 집입니다. 그리고 이제 울타리, 안뜰이 있지 않습니까? 그 안뜰, 그 울타리를 친 안뜰에 번제단이 있습니다. 번제단이 뭐 하는 곳입니까? 번제단, 성막 외부에 위치할 희생제물을 드리는 기구입니다. 그래서 놋제단에 관한 계시입니다. 그러니까 성막, 성막 바깥쪽 울타리 안에, 울타리 안에 거기 이제 번제단이라고 해가지고 소나 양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그러면 그거를 이제 번제단, 불태워서 이제 제사 드리는 그거를 하는 게 번제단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쉽게 이제 좀 이해가 되게 하, 설명을 해보자면은 우리 바깥에서 이제 고기 구워 먹을 때 화, 화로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철판 이렇게 깔고서는 바비큐 구이도 해먹고 뭐 그런 쉽게 이제 그렇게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번제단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 설명이 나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장이 오 규빗, 광이 오 규빗의 단을 만들되. 그래서 이제 번제단을 만들 때 조각목으로 만든다고 했습니다. 조각목이 영어로 보니까 아카시아 우드입니다. 아카시아, 우리 아카시아 나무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이제 영어로는 아카시아, 우드는 나무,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장이 오 규빗, 일 규빗은 팔꿈치에서 손 끝까지 대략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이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 규빗이면은 그 길이가 이 점 삼 미터, 대략 이 점 삼 미터 정도 된다고 여기는 설명이 나왔는데, 그래서 장, 길장자에다가 광, 넓이, 그러니까 가로 세로가 오 규빗, 오 규빗 정사각형 모양입니다. 그래서 단을 만들 때 네모 반듯하게 하며, 그러니까 이 점 삼 센티미터, 아니 이 점 삼 미터, 이 점 삼 미터 정사각형 모양으로 이제 단을 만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고는 삼 규빗으로 하고, 고는 이제 높, 높이, 높이는 삼 규빗이다. 그래서 높이는 일 점 삼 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상상. 이제 우리는 뭐 그 바베큐 하는 데다가 이제 철판 깔고 이렇게 해서 바베큐 구워 먹고 고기 구워 먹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보다는 더 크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번제단에다가 소를 이제 번제 거기다 해야 되는데 일 미터 일 미터짜리면은 거기에 들어가겠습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오늘 보면은 장이 오 규빗, 광이 오 규빗, 그러니까 이 점 삼 미터, 이 점 삼 미터. 그러니까 생각보다 우리가 생각, 생각하는 것보다 좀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점 삼 미터, 이 점 삼 미터고 높이는 일 점 삼 미터 이 정도로 해가지고 이제 번제단을 이제 만들라고 했습니다. 예, 보십시오. 우리가 그냥 생각할 때도 소를 드리려면은 소가 크게, 크게, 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다 계획이 있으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길이도 넓이도 높이도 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대로 만들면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일 절을 읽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번제단을 만들라고 하십니다. 성막은 다 만들었습니다. 그 널판을 세워가지고 직사각형 모양 만들어서 거기 장, 커튼으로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고, 그런 이제 이제 바깥에 이제 울타리, 울타리를 하고 그 안에 정원, 뜰, 이렇게 이제 쉽게 생각해 보면 그 안쪽에는 성막에 들어가기 전에 성막 바깥쪽에 이제 번제단을 만들려고 하십니다. 그 그곳에서 그 번제단에서 소나 양을 하나님께 희생제물로 드리는 의식을 치릅니다. 그 번제단을 만들라고 하시는데 이 점 삼 미터, 이 점 삼 미터 정사각형 모양에다가 높이는 일 점 삼 미터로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치수 하나까지 다 알려주십니다. 그냥 대충 알려주신 게 아닙니다. 소가 크기가 들어가려면 이 점 삼 미터, 이 점 삼 미터는 돼야 소가 거기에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알고 모든 것을 다 계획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대로 번제단을 지으면 된다는 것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계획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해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룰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인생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